한 여배우의 솔직 발언은 현재 중국 대륙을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말을 내뱉은 중국 유명 여배우는 자신을 향한 좋지 않은 여론에도 멈추지 않고 솔직 발언을 이어가 중국 누리꾼들의 어마어마한 공격을 받았는데요. 이 같은 용기 있는 개념 발언을 한 오늘의 주인공은 중국 유명 영화배우 겸 가수인 자오웨이입니다. 그녀가 올린 해당 글을 본 중국 누리꾼들은 커뮤니티에 연신 그녀를 비방하는 글을 올리며 격양된 반응을 보이고 있다고 하죠. 도대체 어떤 글이었길래 중국 누리꾼들이 이리도 열폭하는 것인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중국 대륙에서는 한 유명 배우의 흔적이 하루아침에 다 지워져 버리는 소름끼친 일이 발생했습니다. 참고로 중국 인터넷에서 한순간에 사라져버린 중국 유명 배우 자오웨이는 황제의 딸 이후에도 수많은 드라마와 영화 히트작 등을 내고 이후 감독으로서도 성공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었는데요. 아시아송 페스티벌의 중국 대표로 한국에 내한한 적이 있는 그녀는 한국에서도 인지도가 높은 중국 연예인 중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평소 한국에 대한 좋은 경험을 가지고 있던 그녀는 언젠가 한국에서도 꼭 활동을 해보면 좋겠다 인터뷰한 적도 있었죠. 이처럼 얼마 전까지도 중국에서 큰 인기를 누리고 있던 그녀는 최근 갑자기 중국 온라인에서 흔적 지우기를 당해 모두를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중국 당국의 연예계 단속에 칼을 갈고 있는 상황에 자오웨이가 타겟으로 지목당했기 때문이었죠. 이후 실제 그녀는 영상 플랫폼을 비롯해 거의 모든 플랫폼에서 출연했던 작품에서 그녀의 이름과 프로필이 싹 사라졌고 심지어 이름으로 검색할 경우 관련 법령과 정책 문제로 현재 검색 결과를 확인할 수 없습니다라는 메시지가 나와 중국 누리꾼들조차 경악해 만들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나 그 어느 나라에서 자오웨이만큼 영향력 있는 배우를 순식간에 사라지게 만든다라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오직 중국이라 가능한 것인데요. 결국 신변에 큰 문제가 생긴 그녀는 결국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과거 한국과의 좋은 인연으로 자신에게 안전한 나라를 생각하다 보니 한국을 찾게 되었죠. 그리고 로마에 가면 로마 법을 따르는 말이 있듯이 그녀는 온전히 한국 고유한 문화를 체험하기 시작했습니다. 간혹 해외여행을 가서 생각지도 못한 그 나라의 문화에 충격을 받는 외국인이 많듯이 그녀 또한 한국에 와서 여러 가지 문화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특히 당장의 매니저도 없이 한국을 도착했기에 그녀는 비행기를 내린 뒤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웃 나라인 한국은 중국과 굉장히 가까이 붙어 있음에도 문화적 측면에서 너무나 다른 점을 보여 신기해할 수밖에 없었죠. 실제 그녀는 버스를 타며 접한 한국의 모습에 입이 떡 벌어질 수밖에 없었고 한국의 엄청난 모습에 연신 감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의 대중교통은 편리함은 물론이고 특히 외국인들이 제일 놀랍다 꼽는 것은 바로 청결과 위생 상태입니다.
이에 자오웨이도 중국과 급이 다른 한국의 위생 상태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는데요. 얼마 전 한 커뮤니티에는 중국의 고속버스라는 제목의 게시글이 올라온 적이 있습니다. 고속버스 내부의 복도 바닥에는 쓰레기가 넘쳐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죠. 먹으면서 옆에다 쓰레기를 버리는 것이 흡사 쓰레기장을 연상시키기도 했는데요. 이를 본 해외 누리꾼들은 배려심이 너무 없다, 버스 타기가 무섭네요 등 대부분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중국 대중교통 위생 상태를 익히 알고 있었던 자오웨이는 한국 고속버스를 보고 놀랄 수밖에 없었죠. 그녀는 실제 버스에 타있던 한국 승객들이 차내에서 나오는 쓰레기를 차에 버리지 않고 각자 처리하는 것을 보고 처음엔 의아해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중국에서는 고속버스 내 쓰레기를 치우는 게 운임에 포함된다는 인식이 있어 자신의 쓰레기를 그냥 방치하고 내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사실 대도시가 아닌 곳에서는 아무 곳에서나 쓰레기를 버리는 악습이 아직까지도 남아있어 이런 광경은 고속버스뿐만 아니라 길 한복판에서도 흔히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중국인들의 이런 행동은 종종 우리나라에서도 목격되곤 했습니다. 대표적인 장소가 바로 공항인데요. 면세품을 대량으로 구매한 중국인 관광객들이 포장봉지를 벗겨 던지고 아무 곳에나 마구 버리는 모습은 커뮤니티에도 많이 올라왔었죠. 이 때문에 공항에 근무하는 미화원들은 종일 중국인들이 무단으로 투기한 쓰레기를 치우느라 진땀을 흘리기도 합니다. 이처럼 중국을 떠나 살아본 적이 없던 자오웨이는 사실 처음에 한국 승객들이 자신의 쓰레기를 들고 내리는 모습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차량 내 손소독제가 비치된 것을 비롯해 차량 내외부 청결 상태는 가히 선진국이라는 게 인정될 정도였는데요. 일부 외국인들은 한국 대중교통의 훌륭한 환승 시스템과 연착 없는 효율적인 운행, 저렴한 가격과 뛰어난 서비스를 최고라 평가했지만 그녀는 그 무엇보다 평범한 시민들의 행동에 먼저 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그녀는 한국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느꼈던 신선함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가감없이 올리기도 했습니다. 한국이 선진국이라고 불리는 건 이런 모습 때문이었구나. 중국은 교과서에나 나올 법한 모습이야 라며 여과 없이 느낀 점을 남기었죠. 하지만 그녀의 놀라움은 이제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녀가 탄 고속버스는 출발과 동시에 침묵이 이어졌고 이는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 핸드폰 소리까지 진동으로 바꾸는 사람도 더러 보였는데요. 사람마다 자라온 사회적 환경이나 가정교육에 따라서 개인적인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것이 바로 민족적 특성입니다. 이에 우리 한국인들은 특히 공공장소에서 눈에 띄는 집단적인 행동들을 자제하는 모습을 보이죠. 자오웨이는 이러한 한국인들의 모습 또한 문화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반면 중국은 공공장소에서 큰 소리를 하는 모습은 흔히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아예 중국 사람들은 작은 소리를 내는 법은 안 배운 듯 남들에게 피해를 주건 말건 큰 소리로 말하는 행동을 취해 주변 사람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데요. 외국에 나가서도 무심코 하는 중국인들의 행동에 모두가 고개를 절레절레 젓곤 하죠. 그리고 그녀를 놀라게 한 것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버스 안에는 한 부부와 일곱 살쯤 보이는 한 남자아이가 타고 있었는데요. 오랜 시간 좌석에 앉아있던 남자아이는 이내 심심했는지 앞에 의자를 발로 툭툭 건드리며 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곧바로 발견한 부부는 아이를 차분한 목소리로 진정시키며 공중도덕에 대해 알려주기 시작했죠. 그러나 상황을 이해하기 힘들었는지 아이는 다시 한번 앞좌석을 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결국 앞좌석에 앉았던 남성은 뒤를 돌아볼 수밖에 없었는데요. 남성의 고함을 예상했던 자오웨이는 앞좌석 남성의 한마디에 가슴이 뭉클해지며 이는 중국에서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실제 뒤를 돌아본 남성은 아이의 부모에게 아이가 나이가 많이 어리니 꾸짖지 말라며 자신은 괜찮다 전하였습니다. 이에 연신 죄송하다, 감사하다라는 말을 전하던 부부는 차분한 마음으로 아이에게 큰 소리치지 않고 다시 한번 예절 교육을 시킬 수 있었죠. 사실 자오웨이가 이 같은 모습을 보고 부끄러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던 가장 큰 이유는 최근 중국에서 일어난 사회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중국에서는 요즘 고매 아이라 불리는 아이들이 급증하면서 큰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자녀 가정이 대부분인 중국에서는 어린아이를 애지중지 키우면서 가정 밖에서도 사회통념이 벗어난 지나친 장난, 예를 들어 지하철, 버스 등 공공장소에서 여성들 팬티를 벗기거나 몸을 더듬고 노인들에게 욕설하는 등의 제대로 된 가정교육을 받지 않은 아이들을 슝하이즈라 부르고 있죠. 얼마 전엔 쓰촨 수닝시의 한 버스 안에서는 이십일 세의 고모씨라는 한 남성이 일곱 살 난 고매 아이를 제대로 가르친 사건이 동영상으로 인터넷에 올라와 큰 화제가 됐었습니다. 비록 어린 아이에게 무자비한 폭력을 행사한 것이 아니냐는 의견도 있었지만 그동안 중국 사회가 너무 아이들을 오냐오냐 키워왔다, 통쾌하다, 화끈했다 라는 반응도 있었는데요. 물론 제대로 된 교육을 하지 않은 것은 잘못됐지만 영상에 나온 남성의 폭력은 절대 정당화될 수 없는 범죄임이 틀림없습니다. 이에 통쾌하다라는 반응을 보인 중국 누리꾼들의 정신상태도 가히 정상적이지 않아 보이기는 매한가지였죠. 한편 자국의 대중교통 풍경의 심각성을 느낀 그녀는 한국 고속버스에서 겪었던 이야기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리며 자국민들에게 많은 걸 깨닫게 하고 싶었는데요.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시민들의 모습에서 중국과 한국이 큰 차이가 난다며 이는 분명 우리가 반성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정확하게 콕 집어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솔직하게 한국 대중교통 문화는 모범 문화야라고 말하는 누리꾼들이 있는 반면 그녀의 말을 인정할 수 없다며 한국에서 영원히 돌아오지 말아라, 한국인들한테 잘 보이려고 거짓말하는 거냐라고 비난하는 중국 누리꾼들도 존재했었는데요.
중국인들은 한국에 가지고 있었던 열등감에 쉽게 이를 인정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처럼 중국과 한국은 언제나 극과 극의 차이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의미에서 중국도 한국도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는데요. 과연 어느 나라가 진짜 대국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대중교통만 봐도 왜 세계인들이 한국을 아시아 최고 선진국이라고 부르는지 알 것도 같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